경찰이 출석 요구까지 하고 피해자 국민에게 강제 검사를 당하고 강제 격리를 당한 사람한테 출석 요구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경찰이 정치 경찰 되면 안 됩니다. 검찰이 정치 검찰 되면 안 돼요. 법원이 정치 법원 되면 안 돼요. 양심을 지켜야 돼요. 양심을 지켜야 됩니다. 법원이. 법원이 정치적으로 놀면 안 됩니다. 300건을 기소했답니다. 검찰이. 이건 정치 검찰이죠. 왜 피해자를 기소합니까? 왜 피해자를 기소하냐 말이에요. 감염병 접촉자, 비접촉자를 나누는 기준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표처럼 접촉자, 비접촉자를 나누는 기준이 있습니다. 무증상 확진 환자를 격리시키는 기준이 있습니다. 왜 기준대로 안 하냐는 말을 드리는 거예요. 시설을 사용 재개하는 기준이 있어요. 소독하고 나서 하루 만에 재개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사랑제일교회를 비롯하여 자기들이 찍었는 시설물은 기준도 없이 폐쇄하고 있어요. 기준도 없이. 그 손해배상 다 해야 됩니다. 이거. 방역을 핑계로 반사회적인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국정농단, 국민농단으로 처벌받아야 돼요. 자, 마녀사냥 A씨는 전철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출근 퇴근할 때 10번 탔습니다. 커피숍 5번 갔습니다. 매일 점심시간대 회사에서 제일 긴 시간을 있었습니다. 점심은 또 식당에 가서 먹었습니다. 5번. 마트에 가서 2시간 장 봤습니다. 토요일날 저녁에는 친목 모임 식당 갔습니다. 일요일날 교회 1시간 갔습니다. 이 사람이 코로나 걸렸어요. 이 사람은 코로나는 어디 발일까요? 맞춘 분 내가 상금 드리겠습니다. 평일 10회 이상, 평일 10회 이상 탄 지하철. 이 사람은 어디에서 걸렸을까요? 2번 가장 오랜 시간 근무한 회사. 3번 마스크 안 쓰고 식사한 식당 및 커피숍. 4번 일주일에 단 한 번 마스크 쓰고 2시간 앉아 있었던 교회. 이 사람 어디서 걸렸습니까? 코로나가. 이게 다 교회 발입니까? 사기를 대강치세요. 사기를. 어떻게 수백만 명 매일 사용하는 전철은 전철발 확진자는 없습니까? 전철은 다 인조인간이 탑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자는 말입니다. 8월 28일 날 제주도 동문시장 사진입니다. 여기는 다 인조인간들이 모였습니까? 교회 예배는 안 드리는데 동문시장에는 바글바글하게 몸이 부딪히지 않고는 지나갈 수 없을 정도로 바글바글합니다. 이게 K방역, 거짓 방역입니다. 지금도 대학가 앞에 커피숍 식당은 바글바글합니다. 대기표 받아야 돼요. 근데 일요일날 마스크 쓰고 예배는 못 드린다? 목사님들 그게 과학입니까? 문재인은 그게 과학입니까? 8.15 집회는요, 잠복기도 없어요. 9월 7일날 8월 15일날 집회 갔다고 검사 받으래요. 9월 7일이면 22일 지났습니다.
세상에 무슨 22일 지나서 코로나 8월 15일 때문에 검사 받으라고 안 받으면 처벌한다는 경기도 여주시 부끄러운 줄 아세요. 8월 15일에서 14일이나 지났는데 그 집에 아들 검사 안 한다고 학교 오지 말라는 마산 구암고 부끄러운 줄 아세요. 이재명 씨 8월 29일까지 8월 8일 날 광화문 간 사람 8월 29일 21일이 지나서 강제검사, 형 한 명 강제검사 한 것도 부족합니까? 경기도민들 다 그렇게 강제검사 인격권에 반해서 강요해야 됩니까? 그 죄값을 어떻게 받으려고요? 광화문 타닥. 이 사기 방역을 하면서 비협조된 종교의 자유도 없답니다. 집회의 자유도 없답니다. 표현의 자유도 없답니다. 문재인 완전히 신났습니다. 종교의 자유도 없고 집회의 자유도 없고 표현의 자유도 없대요. 1년에 500명 사망하는 코로나 가지고. 내가 위험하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교통사고는 5,000명 죽습니다. 자살은 13,000명 합니다. 코로나 한 명에 비해 오늘 한 명 코로나 죽지만 코로나로보다 자살할 확률이 40배가 높습니다. 매일 40명이 사망하고 있습니다. 자살 앞에 종교의 자유도 없다고 하세요. 가족들이 왜 교회 갑니까? 가족 지켜야죠. 자살 못하게. 가족들이 왜 교회 갑니까? 교회 가다가 교통사고 당한 확률이 코로나 걸려 죽을 확률보다 10배가 높은데요. 집에서 유튜브 봐요. 앞으로 평생. 그래놓고 예배 드리지 마라 문재인. 종교의 자유 인정 안 된다. 참 대단한 나라입니다. 주일날 예배 드리는데 오는 교인들을 앞에서 경찰이 교회 못 들어가게 막는 날이 올지는 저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교회 안에 좌파들이 들어와가지고 교회를 다 파괴시키고 있어요. 그게 과학입니까? 누가 그러더라고. 조금의 위험이라 있으면 안 하는 게 안 낫냐. 조금의 위험이 있는데 엘리베이터는 왜 타고? 회사도 출근하지 말아요. 회사 출근하다가 교통사고로 죽을 수 있으니까. 코로나 나오면은 학원도 오지 마라. 음성 나왔는데도 입시생인데 학원도 오지 마라. 직장도 오지 마라. 대한민국이 완전히 괴벨스로 선동이 돼가지고요. 정말 기가 막힌 나라가 됐습니다. 문재인이가 바라는 나라가 됐어요. 그냥 공짜로 돈이나 퍼주고요. 장사도 하지 마라. 예배도 드리지 마라. 그러다가 속 터져서 죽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이게 올바른 겁니까? 언제 어디서나 누구라도 감염될 수 있다는 게 현재 대한민국의 코로나 상황입니다. 이거는 정은경이가 했는 말입니다. 대한민국이 친중 4대주의로 중국산 바이러스를 수입해서 지금은 대한민국에 다 퍼져 있습니다. 카페, 식당 다 퍼져 있어요. 퍼지게 만든 사람이 책임져야지 퍼진 것 때문에 걸린 국민이 책임져야 됩니까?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하죠. 정은경 본부장은 카페, 식당, 패스트푸드점 어느 곳에서도 코로나가 있어서 어디서든지 감염될 수 있다. 그래서 카페, 식당, 패스트푸드점 다 안 갑니까? 오늘 웃기더라고요. 오늘도 내 식당 갔는데요. 식당에 사람이 바글바글한데 9시까지 한대. 코로나가 신데렐라입니까? 9시 이후에 코로나가 짠 하면서 나타납니까? 7시부터 8시까지는 마스크 벗고 식당에서 밥 먹으면 코로나 안 걸립니까? 정말 웃기는 나라예요. 국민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잖아요. 코로나로 문재인이가 이렇게 나라를 만들어서 자살했답니다. 노래바 운영하는 자매가요. 유서에 코로나 때문에 너무너무 앞길이 막막해서 자살합니다 하고 적고 자살했대요. 문재인이가 책임져야 됩니다. 주점 운영하는 60대 여성이요, 코로나 경영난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답니다. 지금 자영업자들이 목숨을 끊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경제 셧다운 시켜서 해야 될 일입니까? 자, 오늘 제가 문재인은 집회가 그렇게 무섭냐? 이게 언론 보도인데요. 미국에서 6월 달에 시위가 대한민국처럼 극심해진 거 아시죠? 흑인이 그 경찰에 이렇게 죽으면서 미국에서 지금 6월 달부터 지금까지 시위가 극심합니다. 근데 미국에서 데모가 그렇게 많이 하는데 코로나는 감소하고 있어요. 제가 조금 이따 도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집회 때문에 걸린다면서 대한민국 이 빨갱이들이 집회 때문에 걸린다는데 미국에는 지금 집회를 막 뉴욕부터 전역에 지금 흑인 그거 차별 때문에 엄청나게 집회하는데 코로나는 떨어지고 있답니다. 어떻게 된 판입니까? 여기 보세요. 그래프를 보세요. 6월달 이후로 급속하게 환자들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 데모는 우리나라보다 더 막 마스크도 안 쓰고 데모해요. 뉴욕은 6월달에. 근데 왜 유행이 시작되지 않죠? 야외가 그렇게 위험합니까? 야외 집회 때문에 8.15 때문에 다 퍼졌습니까? 사기를 쳐도 대강 치세요. 사기를 치셔도 대강 치시라고요. 중요한 얘기들이 이제부터 좀 계속 나옵니다. 제가 왜 이런 중요한 얘기들을 많이 드리냐 하면 국민들이 알아야 돼요. 이것들이 막 문재인은요 무조건 사기 쳐가지고요. 광우병 때부터 뉴욕주에 항체 검사를 했는데 뉴욕 시민들을 대상으로 무작위 길거리 지나간 사람, 제가 하고 싶었던 검사예요. 항체 검사를 했더니 14%가 양성이 나왔더라. 이거 어디서 했는 얘기인 줄 압니까? MBC 방송, MBC 뉴스, 문재인이 좋아하는 MBC 뉴스에서 나왔어요. 뉴욕에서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잡아서 이 사람 코로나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검사했더니 지나간 사람 잡아서 검사해봤더니 14%가 걸렸더라는 거예요. 14%가. 100명 중에 14명이 걸렸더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 뉴욕에서 270만 명이 걸렸다는 말입니다. 시민이 270만 명. 근데 뉴욕에서 진단한 사람은 미국과 같이 의학이 발달한 나라인데도 뉴욕에서 코로나 진단한 사람은 27만 명, 진단 안 된 사람이 270만 명. 여러분, 코로나가 이런 겁니다. 진단한 한 사람보다 진단 안 하고 커피숍 전철 돌아다니는 인간이 10배가 많은 게 코로나예요. 코로나 없는 데가 없는 거예요. 미국 6월 달부터 집회가 엄청 늘었다고 했죠. 미국 집회가 늘었는데 미국 40개 주 중에서 20개 주가 증가하고 20개 주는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집회 때문에 코로나가 악화된다는 건 사실이 아니라는 말이죠. 20개는 늘었고 20개는 감소했으니까 주가. 예? 자, 대구의 카톨릭 대학병원에서 대구 국민들 임의로 여기 검사를 했습니다. 198명. 임의로 198명을 검사해 봤더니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이 나왔잖아요. 대구에서 그때 6월달 당시에 6,886명이 코로나에 걸렸다. 대구 사람 6,886명이 코로나에 걸렸는데 정부 통계는, 그런데 카톨릭 대학병원에서 대구 국민들을 무작위로 추출해서 검사를 해봤더니 대구 국민들이 실제 걸린 숫자는 18만 5,290명이더라. 6,000명에 27배더라. 대구 국민들도 코로나 진단받지 않은 사람이 27배나 많았고 이 사람들이 커피숍, 나이트클럽 다 돌아다녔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코로나입니다. 그런데 뭔 예배를 드리지 마라, 국민을 고발하고, 지금도 커피숍 전철에는 진단받지 못한 27배의 사람들이 돌아다니고 있는 겁니다. 진단한 사람은 27명 중에 1명에 불과해요. 그게 진리입니다. 오늘 정은경이가 항체에 대해서 조사 결과를 발표하려다가 취소했죠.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국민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전화와서 질문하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정확한 의미를 그걸 설명을 드릴게요. 지난번에 문정권은요, 자, 8.15 때문에 퍼졌다, 야외가 더 위험하다, 이런 거짓말을 하는 문정권이 집회는 금지한다. 그래서 실내는 영업하게 하면서 항체 보유율이 0.03%랍니다. 항체 보유율이 0.03%래요. 그래서 의료계에서는 기가 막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표본, 통계 조작, 표본을 조작하고 표본을 대표성 없이 자기들 필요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문정권이 조사 방법도 문제고, 그 국민들 앞에 국민들은 이런 부분을 모르니까 그런가? K방역이다. 이거 항체 보유율이 0.03%란 말은 거의 한국 사람들은 코로나 걸린 사람들이 없더라. K방역을 잘해서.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예배 드리지 말고 계속 집회 못하게 하고 계속 공포정치 해야 된다. 이걸 하기 위해서 했던 게 항체 보유율이 이렇게 낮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월요일날 또 발표한다고 하죠. 자, 제가 항체 보유율 검사를 세계적인 추세를 검사를 설명을 드릴게요. 미국 뉴욕에서 항체 보유율 검사를 했습니다. 14%가 나왔습니다. 뉴욕 시민들의 14%가 코로나에 걸린 적이 있더라. 영국 런던에서 했는데 17.5%가 나왔습니다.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했는데 7.3%가 나왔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11.3%가 나왔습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7.1%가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민간의료기관에서 오늘 설명드렸죠. 했더니 국민들 중에 7.6%가 걸렸다고 나왔습니다. 차이가 나도 너무너무너무 많이 나잖아요. 문재인이가 했더니 0.03% 나왔대요. 세상에 사람 사는 세상에 다른 나라는 14%, 17%, 7%, 11% 나오는데 0.03% 나왔습니다. 영웅이네, 영웅. 제발 이런 식으로 국민들 기만하지 마세요. 월요일날 또 이렇게 기만할지 저는 걱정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대한의사협회의 이 규명위원회의 위원장이 저는 이 의견에 동의합니다. 문재인이가 했는 0.03%라는 것은 표본 집단 선정에 문제점이 있다. 대한의사협회에서 지적했습니다. 항체에 대한 항체 검사를 하는데 그 검사 방법에 또 문제가 있다. 미국이나 영국이나 다른 나라가 하는 것은 중화항체 이외에도 C타입 항체 등 다양한 종류의 항체 검출 여부도 함께 검사하는데 중화항체 딱 한 개만 검사해가지고, 중화항체라는 것은 바이러스에 감염됐더라도 나오지 않는 사람이 많고 항체가 생성됐더라도 2개월이면 소멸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면 지금부터 2개월 전이면 지금 9월이니까 5월달, 4월달에 걸린 사람은 걸린 적이 있는데도 다 음성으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걸린 적이 없는 사람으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런 보정을 합니까? 국민들 앞에서 그런 얘기 합니까?